안녕하세요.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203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. 오늘의 투자 만담, 오늘은 20대여 인생의 날개를 달아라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무한한 가능성의 20대 참 부럽습니다. 제가 투자를 처음 시작했던 나이고 해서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습니다. 예, 즉 이 안전제일은 제가 30년을 갈아 넣은 컨텐츠란 말입니다. 예, 격동의 90년대 폭등과 다시 없을 위기의 이 IMF를 주식을 직접 보유하면서 겪었던 사람입니다. 제가. 예, 요즘 핫한 금투자까지 했었죠. 아직도 생생합니다. 94년도 순금 반지 두 돈짜리 한 돈에 34,000원, 금투자랍시고 68,000원에 두 돈 사면서 시작을 했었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부동산은 공인중개사 합격하고 중개업하면서 6살인가 7살 정도 됐겠네요. 예, 그 이후 35세에 첫 집을 경매로 사기도 했습니다. 거의 뭐 실전 투자의 표본이죠, 제가. 예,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예, 뭐 기사 가져오고 뉴스 가져와서 읽어주는 그런 유튜브 아닙니다. 진짜죠. 진짜입니다, 저는. 예, 오늘 20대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, 투자는 어떤 투자를 막론하고 추세 추종으로 가야 한다는 겁니다. 이 30년을 A에서부터 Z까지 다 해본 선배가 진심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. 이 추세 추종은 알 수 없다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겁니다. 예, 투자에서 성공은 운이 좌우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굳이 실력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자면 바로 잃지 않는 거라는 거죠. 손실은 내가 실력을 키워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바로 비중 조절로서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추세에 따라 오르면 사고 내리면 파는 게 이게 실력입니다. 운 좋은 20대가 이 영상을 보고 이 추세 추종 비중 조절법을 이해하고 습득한다면 그야말로 게임 끝입니다. 예, 저는 이것저것 전부 다 해본다고 30년이 걸렸지만 이것만 집중적으로 하면은 3년이면 가능하다고 봅니다. 예? 이 3년 훈련해서 장장 50년을 해먹을 수 있다는 거죠. 우리 20대 분들 게임 많이들 하시던데, 금투사, 이 게임의 금투사 캐릭터로 비유하자면 이 명검에 갑옷에 방패를 들고 이 날개까지 반격이 됩니다. 예.
투자를 시작하는 20대 여러분 다 치우고 추세 추종 비중 조절 투자로 방향 한번 잡아서 한우물 파보시기 바랍니다. 골치 아픈 재벌들 부럽지 않은 노후를 준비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예. 힘내시고 그럼 핵심 요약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많다고 이것저것 하지 말고 추세 투자로 한우물 파면 투자로 허송세월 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. 추세 투자 해라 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. 그럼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제일 1 국내 ETF 운영 현황 기간 전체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. 잠깐 정체 중이죠. 예, 코스피 비교 자산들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덱스 레버리지 지난주 보유량 대비 9% 늘어서 755만원에 할당 투자금 대비 20% 비중 차지하고 있습니다. 코스닥 150 레버리지 마이너스 9% 줄여서 1025만원에 28% 비중 차지하고 있고요. 6달러 선물 인버스 20% 줄여서 271만원에 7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미국 제30년 비중 변동 없이 404만원에 11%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요. kodex 2차전지산업 레버리지 지난주 보유량 대비 20% 늘어서 할당 투자금 대비 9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인버스 금선물 비중 변동 없이 327만원에 9% 비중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요. 레버리지 천연가스 지난 보유량 대비 150% 늘어서 현재 180만원에 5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밀선물 83% 늘려서 341만원에 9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어서 해외 운영현황 보겠습니다. 안전제일 2 해외 ETF 운영현황 기간 전체 큰 변동 없습니다. 예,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. 비교 자산들 예. 금이 지금 횡보하고 있죠. 예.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외 비중 현황 비트X 지난주 보유량 대비 25% 줄여서 1703달러에 할당 투자금 대비 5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KWEB 15% 줄여서 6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QLD 7% 늘려서 6% 비중 가져가고 있고요.
SGOV 다른 거 정리한 거 좀 샀습니다. 예, 14% 늘어서 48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속슬 조금 줄였죠. 예, 수익 좀 많이 간다 싶으면 조금 줄여주는 겁니다. 줄여주고 또 오르면 다시 따라 사는 거죠. 지난주 보유량 대비 48% 줄여서 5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DLT 1% 늘려서 24% 비중 가져가고 있고요. 테슬라 비중 변동 없이 928달러 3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UPRO 6% 늘려서 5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자, 안전제일 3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제일 3 테마 종목 포트폴리오 23주차고요. 예, 이것도 뭐 조금 빠졌죠. 예, 기간 중 그래도 잘 하고 있습니다. 예, 30.6%, MDD가 4.8%밖에 안 되죠. 예, 비교자산 예, 시장 수익률에 훨씬 앞서고 있죠. 비중 변동분 2% 이상 있는 부분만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종목 변동 있죠. 예, 일단 동원시스템즈 반 줄여서 31만원에 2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CJ ENM 40% 줄여서 33만원에 1% 비중. 쭉쭉 떨어지면은 줄이면 됩니다. 예. 그리고 SM C&C 포트 삭제시키고 KT지니뮤직 편입했습니다. 현재 비중은 없습니다. 예, 쭉 지켜보고 오르면은 예, 반등하게 되면은 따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모두 투어 지난주 대비 33% 줄여서 48만원에 2% 비중 가져가고 있고요. 게임주 넵튠 예, 반 손절했죠. 예, 53% 줄여서 13만원에 1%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. 203주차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주 화요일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